사랑하시고 인자하신 주님, 오늘도 이렇게 사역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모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 사역자들 모두 힘들고 지치고 그런 한 주 내내 그런 삶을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언제나 함께하여 주신데 그런 <clears throat> 주님의 말씀을 듣고 뜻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저희 프레이포유가 앞으로 <clears throat> 흔들리지 않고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번 주 이제 사역을 하면서 많은 느낀 점이 있는데, 이번 주 날씨가 너무 추웠고 또 오늘도 추운 날씨 속에서도 거리에 계신 분들이 좀 걱정이 돼요. <clears throat> 월요일 같은 경우는 이제 날씨가 추워진다고 해서 이제 옷을 잔뜩 껴입고 갔는데 이제 거리에 계신 분들이 안 보이시는 거예요. 그냥 어디로 가셨는지 잘 계셨으면 좋겠고, 이제 화요일날 같은 경우는 용산역으로 갔는데 거기서도 이제 예전보다 제가 갔을 때도 거리에 계신 분들이 이제 별로 안 계신 것 같고, 이제 용산역에서 서울역으로 넘어왔는데 이제 거기서도 이제 그 거리에 계신 분들이 이제 별로 안 보이신 것 같고, 또 밑으로 갔는데 그 간식을 두세 개 남겼는데 이제 제가 잘못된 점이 이제 뭐냐면 <clears throat> 이제 그 간식을 좀 안 보이는 거리 계신 분들을 줘야 되는데 거기에 보이는 관장에서 주다 보니까 좀 <clears throat> 사람들이 몰려오는 이제 그런 사태가 발생해서 이제 그렇게 이제 다음부터는 이제 대처를 하고 그렇게 사역을 해야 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고, 이제 월요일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서부역에서 그 텐트촌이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물품을 전해준 그 형제님이 있었는데, 그 형제님이 자꾸 이제 눈물을 흘리시면서 저한테 이제 자기를 잊지 말아달라고 이제 그렇게 눈물을 흘리시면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이제 저 같은 <clears throat> 경우는 일단은 그분께 용기를 잊지 말라고 이제 어깨를 다독거리면서 이제 일단은 나왔는데, 거기에서 사역을 마치고 이제 그분의 말씀이 좀 자기를 잊지 말아달라는 거에 대해서 좀 생각이 많이 머릿속에 맹돌더라고요. 이제 다음 주에 갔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분이 항상 자신감을 갖고 또는 용기를 갖고 앞으로 살아갈 수 있으면 살아가는데 제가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는 방향으로 할 수 있었으면 그런 마음입니다. 이번 주 사역은 이제 무사히 잘 마친 것 같고, 이제 앞으로도 사역을 할 때 그 거리 계신 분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이제 힘을 키워야 갈 것 같아요.
저는 화요일 날 그 얘기를, 용산역 얘기를 좀 해드리자면, 우리가 잘 아는 그 춘상아버님이 다시 병원에 입원을 하셨대요. 내용이 뭐냐면 재수술 받아야 돼서, 저도 전해드린 얘기라 이게 자세한 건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그 진복아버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그 천공으로 수술 받으셨던 그 자리가 봉합이 터졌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재수술 받으시기 때문에 지지난주에 한번 저는 못 뵀지만 저희 사역자분들이 뵈서 참 반가웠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또 병원에 가셨다고 그러니까 좀 안타까운 부분이 좀 들었고, 또 텐트촌에 저희가 찾아뵙는 그 형제님 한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텐트를 두 동을 쓰셨는데 두 동이 다 망가졌더라고요. 완전히 막 다 무너져서 그 느낌에는 뭐 큰 싸움이 있었나 몸싸움이 있었나 이런 생각까지 들 정도로, 근데 텐트촌이 진짜로 무슨 단체 관광을 가셨는지 아무도 안 계시더라고요. 텐트촌에. 뭐 누구한테 여쭤볼 분도 안 계시고, 그래서 좀 궁금하긴 한데 다음 주에 가서 한번 만나 뵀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했었고, 그리고 어제부터 날이 많이 추워졌는데 얼핏 기사를 보니까는 그 homeless 추모 계단이 만들어졌다는 얘기가 들려서 서울역 광장을 가봤는데 치웠는지 없더라고요. 그래서 예년 같으면 그게 한 일주일에서 그 추모제 할 때까지 그게 그 계단이 장식이 돼 있었는데 좀 아쉽다는 부분이 들었고, 한 가지 거기에 덧붙여서 든 생각은 진짜 저희가 만나는 분들이 언제 어느 순간에 매년 한 번씩 그렇게 만들어지는 계단에 이름이 올라갈지 모른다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해서 먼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분들을 포함해서 만나는 모든 분들을 위해 우리가 좀 기도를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던 한 주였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이번 주 사역을 하면서 이제 매주 이제 그랬지만 이번 주는 유독 이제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는 거를 이제 좀 강하게 느낀 게 이제 화요일 날도 이가빈 목사님께서 이제 일이 있으셔서 못 나오셨는데 그분을 이제 대신해서 이제 고명희 권사님 예전에 한 1년 정도 전에 같이 사역을 하셨던 그 권사님을 대신 이제 불러주심으로 저희가 이제 사역을 이제 청량리에서 3명에서 할 뻔했는데 이제 좀 한 명이 더 늘어나서 조금 여유롭게 이제 할 수 있게 돼서 진짜 하나님께서 그분을 이제 보내주셨다, 인도해주셔서 저희 청량리 그 사역하는 곳으로 이제 보내주셨다는 거를 느끼게 됐고, 그리고 어제는 이제 워낙 이제 날씨가 춥다 보니까 저희가 지상으로 가려고 하다가 안 계실 것 같아서 을지로에도 이제 을지로 입구 갔을 때도 안 계셔가지고 지하로 내려가서 이제 시청까지 다시 쭉 갔는데 가는 길에 한 네 분 정도를 만났어요, 지하도에. 그래서 원래는 이제 저희가 끄는 이제 간식도 그렇고 너무 무거우니까 저는 그냥 위로 다시 올라가서 그냥 가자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잘못된 생각이었죠. 이제 그래도 이제 같이 동역하러 오셨던 분이 아, 괜찮으니까 이제 그냥 지하로 가자. 이제 지하에는 계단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그분 이제 말을 듣고 이제 지하로 가니까 이렇게 만나게 돼가지고 진짜 하나님께서 그분들을 만나기 위해서 그쪽으로 인도를 해주셨다는 생각을 하게 돼가지고 정말 이제 이번 주도 하나님께서 저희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이제 무사히 이제 그렇게 거기에 계신 분들을 만나고 이제 함께 이제 이야기도 나누고 기도를 해드리면서 사역을 이제 무사히 마쳤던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이제 갑작스레 날씨가 또 확 추워져 버려가지고 솔직히 이제 거리에 계신 분들을 평소보다 많이 못 만나게 된 한 주였던 것 같아요. 뭐 월요일도 그렇지만 수요일도 어제 같은 경우 이제 서울역 5번 출구에 이제 강규성 아버님 제외하고는 이제 한 번도 만나지를 못해가지고 다들 날씨가 너무 추워버리니까 그때 이제 서울역 5번 출구에 도착했을 때 기온을 보니까 영하 8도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다들 방에서 나오지를 못하고 계신다고. <clears throat> 그래가지고 날씨가 조금 이제 풀렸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생겼는데 아직까지는 다음 주도 이제 날씨가 추워서 아마 서울역 5번 출구에서는 이제 강규성 아버님 말고는 좀 만나기가 힘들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날씨도 추운데 강규성 아버님은 잠바도 얇은 거 입고 와가지고 저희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아마 몰래 추위에 강하신 건지 그냥 그렇게 계신 건지 모르겠는데 강규성 아버님도 건강 생각하셔서 나오실 때 옷 따뜻하게 입고 나오셨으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어제 이제 후암동 좁은 방 가니까 요즘 들어서 이제 좁은 방에 이제 날씨가 추워서 분명 좁은 방에 계신 분들이 방 안에 가만히 계실 텐데 후암동 좁은 방은 특이하게도 방에 사람이 없어요. 다들 추운데 어디에 가셨는지도 모르겠고 서로 이제 요즘 들어서 이 좁은 방 식구들끼리 아예 소통 자체가 거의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게 아닌 것 같더라고요. 서로 서로 이제 옆방에 누가 있는지, 옆방에 사람이 있는지, 또 누가 새로 들어왔는지 그거에 대해서 서로 이제 아예 알지를 못하고 계세요. 그나마 이제 좁은 방에 계신 분들 이제 소식 아는 분은 이제 305호 저희 이제 PrayForYou 이제 막 스티커 붙어 있고 거기 계신 형제님 말고는 대부분의 좁은 방 분들이 잘 알지를 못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이제 힘든 시기에는 서로 이제 함께하고 좀 극복해 나가셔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좋은 방에 계신 분들이 서로 이제 협력해서 나가는 것이 아니라 각자 이제 개인 플레이 그런 거를 조금 요즘은 중시를 하시는 것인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부디 좀 이제 요즘 날씨 때문에도 그렇고 날씨뿐만 아니라 그분들도 뭔가 힘든 일, 어려운 일 참 많으실 텐데 서로 이제 협력해가며 그 모든 것들 잘 이겨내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생긴 것 같습니다. 또 이번 주는 이번 주 사역일기에도 썼듯이 좀 이제 스스로를 많이 돌아보게 되는 그런 한 주가 된 것 같아요. 이제 아, 나는 이쯤 되면 됐겠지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하나님께서 아직까지 너는 많이 부족하다라는 걸 알려주시듯이 제가 아직 고쳐야 할 점들을 하나님께서 조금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나는 많이 부족하다라는 사람인 걸 다시금 알게 되었고, 늘 이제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대로 이 잘못된 것들을 고쳐나가서 또 이제 주님 보시기에 좋은 사역자로 잘 성장해 나가야겠다라고 그렇게 다짐하게 되는 그런 한 주가 된 것 같습니다.
저는 프레포에 온 지 4년 반 정도 됐는데 많은 일을 겪어봤습니다. 처음에는 여자 목사님하고 한 목사님하고 그래 또 다투다가 누가 막인지도 몰라도 그분을 쫓아내고 또 몇 년 전에는 니영 전도사님하고 또 마귀처럼 달라붙어가지고 그래 쳐내고 한 번 쳐내고 또 한 번은 목사님 그리고 또 한 번 쳐내고 분에도 잘 지낼 것 같습니다. 이 주님께서 프레포유를 꼭 지켜줄 것이라 믿습니다. 저는.
저는 요번 주 사역을 하면서 월요일 날부터 날씨가 조금씩 추워지기 시작해가지고 어제 수요일 날 진짜 많이 추웠는데 특히 화요일 날 청량리에 오셔가지고 저희들한테 간식을 받아가시는 그 어르신들 보면은 어떤 분들은 진짜 옷을 얇게 입고 있어요. 저번 주에 보니까 저번 주에는 한 어머님이 옷을 얇게 입고 와가지고 기도하는 내내 떠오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괜히 안쓰러운 마음이 들어가지고 기도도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요번 주에도 또 어떤 아버님이 몸을 막 진짜 막 부들부들부들 떨면서 아버님 추우세요 그러니까 춥다고 무진장 춥다고 그러면서 몸을 바들바들바들 막 기도하는 동안 떨고 계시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냥 그 아버님한테는 그냥 간식만 드리고 그냥 빨리 보냈으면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기도도 잘 안 나오고 자꾸 떨고 계시니까 신경이 쓰이니까 그냥 안쓰러운 모습만 그냥 들더라고요. 그런 생각만 들더라고요. 근데 솔직히 거기 가서 다음에 10분이라도 기다리더라도 옷을 따뜻하게 입고 오셔가지고 좀 기다렸으면 하는데 그렇게 얇고 그게 진짜 마음에 내내 걸리더라고요. 그 아버님이. 그리고 또 어저께 수요일 날 가장 추운 날은 김밥을 나눠드리면서 어저께 저희들도 저 시청에서 김밥을 이제 먹어봤는데 김밥이 좀 차긴 차더라고요. 그런데 마지막에 그 서부역 있는데 그 텐트 있는데 가서 김밥을 나눠드리는데 거기서 가장 마음에 걸리는 게 이제 마지막 거기가 마지막이니까 김밥이 아마 엄청나게 이렇게 차가울 거라고, 더 차가울 거라고. 왜냐면 계속 우리가 바깥으로 끌고 다니다 보니까. 근데 마침 오뎅차가 와가지고 그 무료로 이렇게 오뎅을 국물이랑 해서 나눠주시는 분들 오셔가지고 나눠드리는데 우리 간식은 그분들 거들떠도 안 보는 것 같더라고요. 간식 드린다는데도 그 오뎅국물 그거에 자꾸 얘기를 하시고, 그러니까 뭐라더라, 우리 간식이 오뎅에 밀렸다 <laughs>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진짜 너무 왜 그러냐면, 그리고 내내 김밥을 드리면서도 아, 이 김밥이 차가운데, 왜 그러냐, 매년 겨울만 되면은 사람들이 김밥이 차갑다, 먹기가 그렇다 이런 소리를 많이 하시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자꾸 드는 것 같아요. 날씨가 추워지면. 그래가지고 어저께는 참 마지막에 김밥 드리는데 그래도 오뎅이니까 따끈한 국물이 있으니까 김밥이랑 드시면은 되겠다는 생각은 했는데 그래도 왠지 조금 마음에 많이 걸리더라고요. 그 김밥 자체가. 그래가지고 어저께는 진짜, 그리고 그 지금 서부역에 보면은 텐트가 한두 개씩 자꾸 늘어나는 것 같아요. 용산 텐트촌보다 텐트가 더 많아요, 거기가. 지금 이렇게 보면은 새로 새 텐트들이 이쪽으로 벌써 쫙 보면 한 7개가 이렇게 서 있고 세 줄로 서 있어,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그 뒤쪽에 저쪽에도 텐트가 한 6개인가 있고, 지금 거기 한 20개 정도의 텐트가 쳐져 있어요, 진짜. 그러다 보니 지금 그래가지고 어저께 보니까 마지막에 갈 때 보니까 다시서기에서도 오더라고요. 다시서기에서도 와가지고 그 이제 챙겨주려고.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거기도 이제 사람들이 도시락 같은 것도 와서 나눠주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 이제 늘어나다 보니까. 근데 문제가 되는 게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인도라서 아무래도 다발적으로 계속 민원이 들어가면은 아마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거예요, 거기도. 그러면 또 기존에 있던 사람들은 이제 또 어쩔 수 없이 그나마 서부역에 그 뒤에는 사람들이 많이 댕기지, 뭐 거기에는 이렇게 뭐지 점포들이 가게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거기 사람들이 뒤에로는 많이 안 댕기지만 그래도 지금 거기 뭐 뒤에 백화점을 짓는다 그러는데 만약에 거기가 완공이 된다 그러면 아마 다 내쫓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분들. 그때까지는 뭐 편안하게 계실지 모르겠지만 완공이 된다면 아무래도 이 뭐 이거 철판 대는 것도 다 치워버리고 하면은 뻥 다 보이니까 그분들. 그리고 지금 날씨가 계속 추운데 그분들 진짜 텐트에서 거의 나오시질 않더라고요. 이기찬 아버님도 텐트 안에서만 기도를 받고 그냥 손만 이렇게 내미시고 추우니까. 아무튼간 저 거리에 계시는 분들이 건강하게 주님의 보호에 잘 지내 계시기를 바랄 뿐입니다.